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까지 날씨가 이렇게 추울런지. 새벽에 밖에 나가니까 완전히 차 앞에 유리가 성에가 꽉 껴서 한참 동안 차 유리를 긁었어요. 춥네 춥네 막 그래도 <clears throat> 잠시 후면은 더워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난리를 쳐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항상 떠들어 제켜야 구글 코리안가 <clears throat> 이것들이 조작질을 해서 항상 조작질을 해서 어쩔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요. 제가 워낙 바쁜 사람이라서 정말 일하고 싶어서 세상에 태어난 사람 같아요. 제 두 눈으로 보는 일은 다 해야 되고 또 귀에 들리면 또 일을 다 하고, 특히 배고픈 사람들은 먹을 것을 드리고 헐벗은 사람은 입을 것을 입혀드리고 아픈 사람을 보면 다 고쳐주고 싶고, 하여간에 뭐 제가 쓸개도 없는 놈이고 <clears throat> 간도 30%밖에 없어요. 그래도 하루에 첫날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인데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저희 동네 코딱지만한 동네에 약 130호 되는 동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clears throat> 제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세상 천지에 대한민국에서 이 벌어지는 일하고 아주 똑같아요. <clears throat> 흡사 거의 똑같아요.
어른애도 없어요. 정말 어른애도 없고. 제가 소실적에 어렸을 때 정말 정을 나누고 사랑을 베풀면서 <clears throat> 서로 도와주고 아껴주고 이렇게 살았어요. 지금 70살 되는, 70살 되는 형님이 <clears throat> 군대 갈 때는 동네 사람들이 돈을 걷어서 <clears throat> 해군 가셨었는데 차비를 만들어 드리고, 군대 가면은 영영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아쉬워하고 정말 정말 행복했던 어린 소실적 <laughs> 어렸을 때 삶이었어요. 언제부터인가 동네가 개판이 되었더라고요. 제가 울산공고를 하고 어머님이 편찮아서 2000년도에 제가 이제 고향에 돌아와 보니까 동네가 개판 5분 전이 됐어요. <clears throat> 제가 물어보니까 이게 어른애도 없고 완전히 이장이라는 놈이 독재를 해서 마을 어르신분들 글을 잘 모르니까 막도장을 이장집에 맡겨놓고 쓰고 그랬어요. 근데 동네에는 똥공장, 퇴비공장이 들어와 있고 <clears throat> 밤에는 문을 열어놓고 잘 수가 없어요. 여름에. 완전히 미쳤어요. 이장이라는 놈은 똥공장을 끌고 들어오고, 동생이라는 놈은 그 똥공장에 그 공사를, 토목공사고 이런 공사를 하고, 두 형제가 개 지랄을 떨어놨어요. 개 지랄. 정말 이건 이 세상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특히 글을 모르시는 분들을 짓밟아서 똥공장을 갖다가 퇴비공장 만들어 가지고요. 얼마나 마을 주민들이 고통을 받는지 몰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16년인가 이렇게 지가 이장을 헤쳐먹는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갔더니 이장 이름이 없어요. 원래 김장군이라고 이제 옛날에도 뭐 이랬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찾아갔는데 그 집 아들 <clears throat> 둘째 아들이 저 2년 선배인데 이야기를 했어요. 선배, 아버지 어디 갔어요? 왜 그랬냐니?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장이 봉사하는 직책이지 독재를 쓰고 뭐 하는 짓이야? 이장 오늘 사표 쓰라래. 존말할 때 이장 하지 말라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놈이, 선배 이놈이, 야, 정렬아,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올 연말까지, 그때 5월달인가 그런데요. 올 연말까지만 이장하고 못하겠다고 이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각서를 써라. 저는 사건이든지 뭐든지 제가 붙으면 제가 끝장을 보는 사람이에요. 이래봬도 제가 각서를 써서 나한테 갖고 와라. 내가 동네 사람들한테 다 말씀드린다. 선배님이 야, 그렇게 할 수 없지 뭐. 내가 그냥 연말까지만 하고 못하겠는데 그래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clears throat> 그 선배도 키가 한 1m 85 이상 되는데 등치가 굉장히 좋은데 제가 그래서 후회하지 마라. 그 날부로 저는 그때 이제 울산에서 어머님 때문에 제가 왔다 갔다 하고 그랬는데 저희 형님이 일반 반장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반장들을 다 집합하세요. 모이게 하시고 노인회장, 부녀회장 다 모이게 하세요. 이게 제가 말을 했어요. 이건 공산국가에서 있는 거지 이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다. 이장 이놈을 탄핵시켜야 된다. <clears throat> 내가 탄핵시킬 거니까 사람들을 모이게 하세요. 이게 누가 나서서 말을 못해. 등치도 좋은데다가 이 새끼가 완전히 그냥 독재를 해서 개족 같은 짓을 해서 <laughs> 그 사람들이 다 찬성을 하고 좋아했어요.
그래서 읍사무소에 산업계 팀장님을 나오라고, 읍장도 올 수 있으면 오라래고 군수님도 있으면 오라고 해라. 투표를 했어요. 탄핵을 시켰어요. 하루아침에 완전히 좆됐죠. 영원히 이장을 헤쳐먹으려고 하는 거를 하루아침에 한 개 두 개가 아니에요. 동네 돈도 다 거덜을 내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잘 돌아가는 줄 알고 제가 똥공장에서는 돈을 받지 말라. 동네에서 거지 새끼들도 아니고 돈 받지 마라. 선배 이놈은 한 2년 있다가 이제 심장마비로 이제 죽었다래요. 이 독재했던 이장 새끼는 치매가 와가지고 똥 싸다가 뒤졌다래요. 절대 사람은 악하게 살면 안 돼요. 제가 뭐 워낙 바쁘다 보니까 동네 잘 돌아가겠지 했는데, 보니까 이 아들 새끼 하나가 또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더 악질로 아주. 얼마나 악질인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 새끼도 그냥 놔두면 안 되겠다. 참 부모가 악질인데 이건 아주 순악질, 폐악질인데 인간 쓰레기 말종인데 어른애도 없어요. 이 새끼 오촌 당숙한테도 개새끼라리고 노인네들한테도 개새끼라리고 막 이런 짓을 어른애도 없어요. 돈을 다 빨아쳐먹고 사기치고 그래요. 제가 이 새끼를 잡아야 되겠다. 인간 쓰레기 말정도를 청소를 해야 되겠다. <laughs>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마음을 딱 먹고요. 제가 청소하기로 작정을 하고 끝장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자료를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이장 인수인계하면서 두 표 차이로 우리 둘째 형님하고 친구분께서 이장을 하시면서 인수인계를 하면서 녹취를 해놨더라고요. 독거노인 생활관에 대해서 할머니들이 4명이 계시는 조건으로 횡성 군수님께서, 훌륭하신 군수님께서 나라 돈을 6천만 원을 인테리어 비용으로 투자를 하시고 매월 90만 원씩 225만 원을 갖다가 노인네들도 한 사람도 없는데 가짜로. 그리고 이 독거노인 생활관에는 심야 보일러, 심야 전기 보일러인데 석유를 75만 원어치 보따리에서 가서 카드를 끊고, 노인네들이 한 명도 안 계시는데 어르신분들이 <clears throat> 해물 잡합하는 데서 75만 원을 끊고 또 18만 6천 원을 끊고 깡을 해서 닦아 쓰고 또 보일러 부속도 15만 원. 하여간 이 새끼는 미친놈이야. 막 다니면서 막 거짓말로 다 했는데 <clears throat> 요놈이 공무원하고 결탁을 해서 국민의 혈세를 갖다가 빨대 꽂아서 쪽쪽 빨아먹는 거를 제가 다 찾아냈어요. 오늘 이제 제가 밥 먹고 횡성군청부터 읍사무소부터 제가 하는데요. 이장했던 형님을 2달 만에 또 끌어내리고 강압적으로 밤이면 쳐들어가서 지랄 발광을 떨고 이 형님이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장을 내려놓게 하고 새마을 지도자 총무가 동네 회칙에는 정관에는 이장을 대행하게 돼 있는데 다른 미친놈들이 이런 짓을 저질렀어요. 제가 읍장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놈은 이장 자격이 없다. 일주일 동안 임명을 안 해다가 임명을 했어요. 지난주 월요일. 제가 가만히 안 있는다 그랬어요. 공무원이라고요. 노인복지과에서는 이 담당자들이 새빨간 거짓말을 해요. 제가 녹취를 다 했어요. 근거 자료를 다 만들었어요. 얼마나 나쁜 인간들인지 몰라요. 인간 쓰레기 말종인지 몰라요. 잠시 후에 이제 신문에도 나요. 제가 경찰서에 고소를 했어요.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냈어요. 반드시 반드시 이 공무원들의 이 불친절, 거짓말 사기가 온 천하에 드러낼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제가 그냥 두지 않는다. 청소를 하겠다. 잠시 후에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나요. 제가 현수막을 합법적으로 거리대 그 현수막 게시하는 곳에 제가 합법적으로 경축, 홍길동, 이장, 해임 이렇게 걸 거예요. 얼마나 나쁜지 몰라. 아들 새끼는 사기를 치고 엄마 인연은 그 미친년이라니까. 물건을 갖다 처먹고 국가 돈을 우습게 알고 이 공무원들이 결탁이 돼서 이 새끼 주둥아리로 다 말을 했어요. 제가 호랑이 성격이에요. 호랑이 성격. 아주 꼼꼼하게 제가 이 우리 동네를 청소를 하고 대한민국도 청소해라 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개척도 모르는 인간들이 역적 똥구녕을 빨아쳐먹고 악질 똥구녕을 빨아쳐먹고 대한민국이 절단 났어요. 저희 동네도 절단이 나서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좌파 우파를 아주 똑같아요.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양다리를 거치고 정말 동네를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인간 쓰레기 말종처럼 사는 건지 너무나 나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똥이면 똥이라고 말을 해야 되고 된장이면 된장이라고 말을 하고 똥공장에서 냄새나면 냄새난다고 말을 하고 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뒷구녕에서 그냥 쑥떡방아질이나 하고 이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 두 눈으로 보는 것, 두 귀로 듣는 것, 모든 이 사물을 불의를 보고 정의라고 할 수 없는 저는 이런 사고방식으로 오늘까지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오늘 한날도 대한민국이 쫄딱 망할 때까지, 폭삭 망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오늘 한날이 됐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몇 시야?